그러고서 이제 내가 전망을 또 해드리자면 앞으로 그거 나올 거야. 저 공무원 십 년 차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먹을 거 안 먹고 입을 거 안 먹고 남들이 뭐라고 조롱을 해도 나는 삼성전자 십 년째 사모았습니다. 이런 영상이 백 퍼센트 올라온다. 이거 그냥 싹 다 개구라야, 개구라. 믿으면 안 된다고. 내가 이거 그래서 하나 가지고 왔어. 이거야, 이거. 개구라야, 개구라. 이런 새끼가 이게 없어. 이거 구라야, 이거. 칠 년간 월급으로 비트코인만 모은 흙수저 교사. 흙수저 교사 칠 년간 월급으로 비트코인만 모았어요. 흙수저, 친구도 없고 아싸처럼 살아온 인생. 어디 말한 적도 없고 자랑할 것도 없고 제가 투자하는 것을 아는 사람도 없고 해서 그냥 기쁜 마음으로 푸념처럼 올려요. 오늘 드디어 원하던 목표 수량 달성했어요. 형들 누나들은 저보다 훨씬 더 잘 살고 계시겠지만 이런 사람도 있다고 하고 봐주세요. 가난하게 살아와서 항상 알바하고 일하느라 서른일곱 살이 넘어, 넘도록 놀아본 적 없습니다. 술 담배도 안 하고요. 에스엔에스도 안 하고 게임도 안 하고 여행도 한번 가본 적도 없고요. 퇴근하면 아내랑 수업 준비하고 운동하고 책 읽고 애니 보고 드라마 보는 게 일상의 전부입니다. 사치가 뭔지도 모르고 뭐 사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인생 역전극을 또 상상으로다가 그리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이거 보면서 사람들이 지금 인터넷을 보면은 저기 백억 자산가 아닌 놈들이 없어. 연봉 일억 이하가 한 명도 없다는 거야. 근데 케이비에서 발행하고 신한은행에서 발행한 부자 보고서를 보면은 왜 평균 임금이 삼천만 원대냐? 왜 대한민국 인간들의 평균 임금이 삼천만 원대냐? 아니, 재벌 아닌 놈이 없어. 어, 이런 글 다 그냥 싹 다 주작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니, 세상에 뭐, 뭐 주식 투자, 코인 투자 하면은 다 바보다, 머저리다, 막 이런 뉴스와 이런 기사들이 어마어마하게 하고 막 조롱하고 이거를 다 버티면서 올라갔다고? 아니라니까. 없어. 그 삼성전자 할아버지 아시죠? 삼성전자만 어? 삼성전자만 평생 사모아가지고 뭐야 그 택시기사 하셨는데 은퇴했다고. 그분 영상도 맨날 올라오다가 안 올라오잖아. 안 올라온다고. 여러분, 삼성전자는 그냥 사 모으는 겁니다. 삼성전자 제가 이십 년을 사 모았어요. 이 돈을 써가지고 집을 샀는데 제가 집을 안 사고 삼성전자만 샀다면 지금 훨씬 큰 부자가 되어 있었겠죠? 막 이런다고. 지금 삼성전자 그런 식으로 영상 찍어가지고 올린 사람 몇 명이나 되냐고. 없어. 근데 이제 삼성전자가 팔만 전자를 뚫었기 때문에 구만 전자를 향해 가면서 앞으로 그거 백 퍼센트 나온다. 멀지 않아서 백 퍼센트 나옵니다. 인생 역전, 파란만장한 인생 역전극. 제가 어 투잡, 쓰리잡, 포잡 해가지고 식당에서 설거지 알바하면서 공공근로 길거리에서 풀 뽑아가면서 아주 개같이 일해서 삼성전자를 사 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렇게 인생 역전을 했습니다. 인생 역전극 드라마를 이제 이제 블라인드와 유튜브와 이런 데 인스타그램에 올라올 겁니다. 그 중에 이제 또 어떤 어떤 사람이 또 인플루언서가 돼가지고 얄팍한 사람들 또 눈탱이 치고 눈깔 뽑아 먹었겠지. 안 봐도 비디오야. 이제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데 속아 넘어가지 말라고 내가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속아 넘어가지 말라고. 그런 사람 없어요. 그런 사람 유튜브 안 해요. 잘.